어, 여러분 미국의 주가 참 많지요. 뭐 엘에이 주도 있고 뭐 샌프란시스코 주도 있고, 근데 펜실베니아라고 하는 주가 있는데 그 주는 에, 그 주를 상징하는 동물이 있다고 합니다. 그 동물이 뭔가 했더니 갈매기가 그 주를 상징하는 그러한 동물로 어, 삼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하필 수많은 동물 중에서 어, 그 주를 상징하는 동물을 갈매기로 했는가? 그 사연을 들어보니까 그 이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 청교도들이 펜실베니아로 와서 정착을 하고 벼농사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정말 정성을 다하여 농사를 짓고 이제 수확이 가까이 오니까 들판이 황금 들판이 되고 이제는 벼를 수확해서 겨울을 준비하고 또 내년 농사를 준비해야겠다. 이러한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과 기쁨을 가지고 수확의 시기를 바라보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메뚜기 떼가 날아와가지고 그 이제는 다 익은 벼들을 아주 쏙쏙 뽑아 먹고 잘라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대기를 가지고 막 그 메뚜기를 쫓고 막 이래도 여러분 메뚜기 떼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 멀리 교회에서 종소리가 땡그랑 땡땡그랑. 여러분 교회 종소리 들어보셨어요? 그 울려 퍼지니까 사람들이 아니 오늘 주일도 아닌데 왜 교회의 종소리가 울려 퍼질까 하고 메뚜기를 쫓는 것을 잠시 멈추고 교회로 모였습니다. 교회에 모였더니 어떤 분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메뚜기 떼는 우리의 힘으로 뭐 막대기를 아무리 휘적, 휘적, 휘젓고 해도 쫓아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성경에도 메뚜기 떼를 하나님께서 쫓아주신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교인들이 모여서 그때부터 나가서 메뚜기 떼를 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저 멀리 대서양에서 갈매기들이 날라와가지고 그 메뚜기 떼를 다 잡아먹은 거예요. 그리고 배가 부르니까 배설물들을 이 갈매기들이 거기 벼농사 밭에다가 다 실내를 해놓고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야, 올해 농사는 이제 다 끝났다. 우린 먹을 것도 수확할 것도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겨울을 날 수 있는 식량을 하나님께서 남겨두셨고 그 다음에는요, 농사가 잘 됐게요, 못 됐까요? 얼마나 잘 되는지 몰라요. 그 갈매기들이 그냥 자연적인 그러한 거름을 갖다가 비료를 준 거죠. 자연적인 거름을 거기 밭에다 다 줘가지고 그렇게 농사가 잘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펜실베니아 사람들은 갈매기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도우심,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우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이곳에서 살 수 없었다고 그 주를 상징하는 동물을 갈매기로 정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혼자의 힘으로 살 수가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누군가가 나는 지금까지 누구의 도움도 하나도 받지 않고 나는 자수성가하고 여기에 혼자 서 있는 것입니다. 난 도움을 받지 않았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거짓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어머니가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얼마나 지금까지 돌봤고요. 우리의 선생님들이 얼마나 많았고 지금 우리 주변에도 얼마나 많은 우리가 도움을 받고 있습니까? 혼자 산다는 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어려서 충격적인 장면을 한번 목격한 적이 있어요. 저희 집이 제가 어렸을 때 목장이었잖아요. 젖소를 키웠잖아요. 어느 날 이 어미소가 그 출산하는 것을 봤어요. 송아지가 태어나는 그 장면을 봤는데 저는 송아지가 태어나면 저 강아지 새끼처럼 이렇게 아주 그냥 귀엽고 조그만 송아지가 많이 커봤자 요만하게 태어나면 그게 이제 또 젖을 먹고 이러면 또 이렇게 자랄 것이다 생각했는데 제가 보니까 송아지가 이만한 게 태어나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근데 태어난 것까진 좋은데 송아지가 그날 태어나자마자 어미소가 혀로 그걸 닦아주고 나니까 그냥 갑자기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러더니 막 머리로 어머, 어, 그 어미젖을 막 치면서 젖을 빨아먹더라고요. 그리고 금방 껑충껑충 뛰어다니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야, 송아지는 태어나면서부터 걷는구나. 정말 대단하구나. 그러나 그 어간쯤에 저희 집에 조카가 태어났는데 그 조카는요, 송아지는 이따만한데 조카는 요만해. 그리고 계속 하루 종일 우는 거예요. 젖을 달라, 또 보이, 엄마 보이지 않으면 울고 계속 우는 거예요.
그래서 야, 송아지보다도 못하다. 제가 <laughs> 어렸을 적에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람은 혼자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어느 날 종교개혁 가운데 책상에 걸터 앉아서 너무너무 힘든 가운데 영어로 vivid, vivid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러니까 당시에 다 로마 황제 편이고 교황 편이고 다 그렇게 가톨릭을, 카톨릭을 지지하는 가운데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의 말씀, 예? 그렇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가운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 가운데 오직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도움의 손을 의지했기에 그가 종교개혁을 감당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이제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사사이자 제사장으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어떠한 말씀을 선포하는가? 삼 절 말, 아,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이 하나님의 말씀 삼 절 말씀만 읽어봐도 이 본문의 배경이 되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삶의 자리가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먼저 당시의 배경을 보면 이스라엘은 엘리 제사장 때에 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언약궤를 빼앗겼습니다. 언약궤가 블레셋 땅으로 들어갔을 때 하나님은 독종으로 블레셋 땅을 심판하셨고 블레셋 사람들은 언약궤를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려보냈어요. 벧세메스 사람들이 언약궤가 돌아올 때에 기쁜 마음으로 언약궤를 쳐다보면서 성경에는 오만 칠십 명이 죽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언약궤가 실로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집에 이십 년 동안 그렇게 머물게 되었고, 그리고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블레셋 사람들의 압제 가운데 있었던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형편이 온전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누리며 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 이유를 봤더니 이스라엘이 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만 섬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아스다롯도 섬기고. 여러분, 바알이라고 하는 것은 바알이라는 말이에요. 바알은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주인이 아니라 바알도 주인이고 아세, 아스, 아스다롯도 주인이고 또 뭐 다곤도 섬기고 그모스도 섬기고 몰렉도 섬기고 온갖 다 모든 신을 섬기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사무엘이 미스바로 모여라. 미스바로 모여서 물을 깃고 또 씻으며 회개하며 하나님만 전심으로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블레셋의 손에서 너희를 구원하여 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미스바에서 회개 운동을 할 때에 블레셋이 그것을 지켜보다가 이러다가 우리가 큰일 당하겠다. 오히려 저들이 미스바에 모였다고 하니 한 번에 다 우리가 정복을 하자 하고 블레셋이 큰 군대를 이끌고 미스바로 올라왔던 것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두려운 가운데 사무엘에게 사무엘이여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를 쉬지 않고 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제 나가 싸우겠습니다. 그때 사무엘이 젖먹, 젖먹는 어린 양을 잡아서 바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번제를 드립니다. 이스라엘의 회복, 예배의 회복, 믿음의 회복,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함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레를 발하여 이 블레셋 사람들을 그렇게 혼란스럽게 하고 그들을 하나님 앞에 패하게 하사 그날에 이스라엘이 큰 승리를 거두게 된 것입니다. 그때에 사무엘이 미스바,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기념비를 세우고 에벤에셀이라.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혼자 살 수가 없습니다. 혼자의 힘으로 여기까지 올 수가 없고 이제는 하나님 나라까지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고 우리는 도움을 주고받고 무엇보다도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도움의 손을 의지하고 찬양하며 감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에벤에셀의 신앙 고백이 반드시 우리 가운데 겸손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어떻게 이렇게 에벤에셀의 하나님, 에벤에셀의 신앙을 회복할 수 있었을까요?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저들 안에 모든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만 섬길 때에 하나님은 에벤에셀의 하나님으로 이스라엘 가운데 나타난 것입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회복할 때 가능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려면 우리 안에 모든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만 섬겨야 됩니다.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뭐 다른 신도 섬기고, 연초가 되니까 내가 또 온갖 귀신들도 좀 섬기고, 또 사월 초파일이 되니까 또 이제 절에 가서 예? 부처님도 바라고, 또 뭐 어디 가서 또 뭐 이제 굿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도 예, 주일이니까 와서 예배드리고. 그랬을 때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유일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섬기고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로 서 있는 그에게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십팔 장을 보면 이스라엘이 바알을 열심히 섬기게 됩니다. 그 이유가 어디냐 하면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왕이 아합인데 아합의 부인이 왕비가 바로 이세벨이에요. 이세벨은 저 시돈 사람, 시돈의 왕이었던 옛 바알. 그러니까 벌써 이름에 바알이 들어가 있잖아요. 바알의 제사장이며 시돈의 왕인 그 왕의 딸 공주를 아내로 맞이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바알만 섬기던 왕비를 데리고 왔으니 이스라엘이 얼마나 바알을 잘 섬겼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땅에 기근을 삼 년 육 개월 동안 내렸고, 또 이 기근이 엘리야로, 엘리야 때문에 일어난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이 아합은 엘리야를 잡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때를 정하셨고 엘리야는 담대함으로 당당하게 아합에게 나아갑니다. 이스라엘에게 나아갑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그를 섬기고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를 섬길지니라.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대 일의 그러한 대결을 하는 거예요. 바알 선지자와 바알의 제사장 아스, 아스, 아세라의 제사장들이 팔백오십 대, 또 이제는 하나님의 종이었던 엘리야 한 명.
누구에게 하나님 응답하셨습니까? 유일하게 엘리야가 부르짖을 때 응답한 거예요. 하나님은 수많은 신 가운데 한 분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며 우리를 창조하셨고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유일하신 분이 하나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임마누엘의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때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 저기 카리브해에서 토론토로 어, 가고 있었던 에어 캐나다 비행기 안에서 갑자기 산모가 아이를 낳게 된 거예요. 조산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비행, 그 아이가 태어나기 몇 개월, 몇 개월이 안 남으면 산모는 비행기를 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기간이 남았기 때문에 이제 비행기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다가 갑자기 아이를 낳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막 거기에 있었던 막, 아, 에, 승무원들과 기장이 깜짝 놀래가지고 방송을 합니다. 여기에 혹시 의사가 있습니까? 예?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마침 그 비행기에 의사 두 명이 타고 있었고 그 의사 두 명 때문에 아이를 무사히 출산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가끔 신문에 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의사가 있었기 때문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야 우리가 정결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승리하며 감사하며 담대히 하나님 앞에 간증하는 그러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이스라엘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고 있어요. 하나님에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아벡에서 전투할 때에 그 당시에 홉니와 비느하스도 그 전쟁에 함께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에게 막 밀리고 전쟁에서 패하는 그러한 분위기가 형성되니까 이스라엘이 무엇을 갖고 왔습니까? 실로에 있던 법궤, 언약궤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언약궤를 이용해서 그 전쟁에서 승리하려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용의 대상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경배의 대상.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의 백성됨으로 증거될 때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떤 사람이 이렇게 산으로 올라가다가 멋진 나무를 만났어요. 그리고 그 나무를 보자마자 야, 저 나무를 베어다가 탁 켜가지고 판을 만들고 또 뭘 만들면 멋진 가구가 되겠다. 그런 생각에 그 나무를 사서 그걸 바로 톱으로 베고 그걸 가져다가 막 다듬어가지고 멋진 테이블을 만들었어요. 그 사람의 직업은 목수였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또 그 산에 올라가다가 그 나무에 버금가는 아주 멋진 나무를 만났는데 그 나무를 바라보는 순간 나무에 귀를 기울이며 나무가 어떠한 이야기를 하는지 듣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나무의 이야기를 글로 적어서 사람들에게 알려줬더니 멋진 시가 되었습니다. 그 사람의 직업은 시인이었습니다. 이렇게 나무를 대할 때 어떤 사람은 나무를 이용해서 내가 만들고 싶은 작품을 만들겠다라고 말하지만 시인은 그 나무가 어떠한 이야기를 하는지 공감하고 이해하고 함께 동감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었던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을 이용의 대상으로 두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지금 이 나라 이민족 한국교회와 우리들을 향하여 얼마나 아파하시고 힘들어하시고 우리를 살리시려고 동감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요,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여러분, 이 본문의 위치를 사무엘의 사역을 전반기, 중반기, 후반기로 나누어 본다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하는 에벤에셀의 하나님, 그가 이 말씀을 선포한 것을 우리는 잘 모르는 상황 속에서 아, 이제 사무엘이 사역을 다 마치고 머리가 다 하얗게 백발이 되고 마지막에 이런 고백을 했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을 정확히 보면 이 말씀은 사무엘이 이제 이스라엘의 사사와 제사장으로 본격적으로 활동하는 그 시작점에 선포한 거예요.
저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메시지를 준다고 믿습니다. 어떤 메시지냐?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우리가 인생을 다 살고 이제 마지막 임종의 때에 노년에 백발이 되어 하나님 앞에 돌아와 아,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구나 라고 그러한 신앙적인 고백이 아니요, 우리는 시작점에서 주일을 시작하는 이 시점에 인생을 시작하는 그러한 청년의 때에, 아니 이제 다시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려고 비전을 붙잡고 나아가는 사역의 초반부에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간 도우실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이제 샛별교회를 더 크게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더 하나님 크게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모든 인생을 마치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요, 시작점에서 선포하고 여기까지가 아니라 이제는 거기까지 마지막까지 우리의 앞날 영원히 도우시는 그런 하나님을 기대하고 선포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